안녕하세요, 빌라박사입니다. 오늘 준비한 집은 강북구 수유동 4억 미만인 3억 중후반대의 빌라입니다. 오늘의 집은 수유역이 정말 가까워서 도보 이동 충분히 가능하고요. 집 바로 옆에는 수유중앙시장이 있어서 장보기도 좋은 동네입니다. 역세권 주변 다양한 생활 인프라가 확보되어 있고요. 가격대가 일반 구축빌라 수준이라 상당한 메리트가 있는 곳이에요. 대출 조건도 상당히 우수하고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 오늘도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자, 이번에는 들어가면서 내부도 볼게요. 신발장 중문, 일괄소등 버튼 모두 잘 갖춰져 있고요. 기본 구성 자체도 상당히 뛰어납니다. 들어오면은 이렇게 바로 좌측편으로 거실이 나오는데 요 지금 소개드리는 타입은 5층이고 거실탕 앞으로도 막힘이 전혀 없는 느낌입니다. 시스템 에어컨, 공기순환기 등 기본 옵션은 아주 우수하게 제공이 되고요. 전체적으로 보시면은 인테리어도 상당히 깔끔하고 괜찮은 편이에요. 젊은 분들부터 남녀노소 모두 좋아할 만한 모던하고 깔끔한 느낌의 인테리어고요. 바닥재는 강마루 소재인데 타일처럼 보일 수 있도록 요즘 최신식으로 나온 제품을 사용했어요. 벽면에 타일 마감 처리랑 템파보드 아트월 마감 처리까지 깔끔하게 잘 돼 있고요. 천장에 간접 조명이나 메인 등까지도 깔끔한 LED 등으로 시공이 모두 돼 있어요. 거실은 4인용 소파 무난하게 들어갈 정도 크기고요. TV 자리까지 폭도 그렇게 좁지 않은 편이어서 4인 가족이 충분하게 생활하기 좋아 보이는 크기였습니다. 거실 주방이 이렇게 연결돼 있어서 답답한 느낌도 전혀 없고요. 지금 정면부로 보시면은 우선은 냉장고 자리가 2대 들어가 있는 서울에서는 좀 흔치 않은 빌라 매물이에요. 싱크대는 디귿자형으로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은 충분히 확보되어 있습니다. 식탁이 미리 설치되어 있는 구조여서 의자만 가져오실 수 있는데, 만약에 이 식탁 설치를 미리 안 하면은 식탁 자리가 좀 애매해질 수 있다는 것도 여기가 좀 센스 있게 설계를 잘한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주방 크기도 상당히 만족스러운 것 같아요. 요즘 사실 빌라들이 이 정도 크기가 흔하지 않아요. 특히나 이게 3억대 4억이 안 넘어가는 매물이어가지고 그런 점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다음 보실 곳은 메인 욕실이고요. 메인 욕실도 온 가족이 사용하는 곳인 만큼 크기는 무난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해바라기 샤워기 달려있고 기본 세팅 디자인 깔끔한 편이에요.
이제 거실 좌측편으로 이렇게 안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한 가지 아쉽다고 하면은 안방 크기가 그렇게 큰 편은 아니에요. 대신에 시스템 에어컨 돼 있고요. 붙박이장이랑 시스템장 모두 들어가 있어서 사실 장이 따로 필요 없고 수납 공간이 웬만한 장보다도 많이 수납을 할 수 있도록 좀 넓은 사이즈로 설치를 해줬어요. 이렇게 설치를 해주다 보니까 침대만 두고 쓰시면 되고요. 부부욕실 같은 경우에는 좀 아담한 사이즈긴 한데 기본적으로 샤워나 이런 건 모두 가능할 정도 사이즈라 보시면 돼요. 요즘 서울권에서는 신축빌라가 사실 안방 욕실은 다 이 정도가 기본이어서 이게 넓은 집을 찾기는 좀 힘들고요. 자, 다음은 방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방 크기들은 그냥 무난한 편이에요. 사실 방이 모두 크고 거실도 크고 주방도 크고 이런 집은 사실 빌라에선 좀 찾아보기가 힘들어요. 그래서 특별하게 작지 않은 공간을 활용한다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식구가 세 식구면은 요 방을 드레스룸 쓰시고, 그리고 요쪽에 다용도실에 세탁기 건조기 이렇게 딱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용도실 폭도 괜찮고요. 넓이도 여유 있어서 세탁기나 건조기 들어가는데 전혀 지장 없습니다. 지금까지 소개드린 집이 수유역 근처에 있는 집이에요. 수유역까지 사실 도보로 걸어서 가도 그렇게 오래 걸리는 거리가 아닌데 10분 안쪽으로 다닐 수 있고요. 집 주변에 수유중앙시장 있고, 그리고 역세권이다 보니까 사실 상당히 다양한 인프라가 구축되어 있는 곳이에요. 실거주 목적으로 만족도 상당히 높은 위치고요. 오늘의 집 영상 보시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담번호 연락 주시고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